3월 1 8장 우리에게서 스스로 나뉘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지에를배척하느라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라 악한 자가 이럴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럴 때에는 능욕도 함께오느니라 명철한 사람의 입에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소청을 흐는 내와 같으니라 악인을 주호하는 것과 재판할 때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 입은 뇌를 자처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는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회가하는 자의 형제인이라. 여와의 이름은 경고한 망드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으리라. 음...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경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성범일, 경청의 종교 앞잡이니라. 사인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라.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얻니다선물은그 사람의 귀를 너그럽게 하며, 또 정기한 자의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냐. 송사의 원고의 말이 바를 것 같으나, 그 피고가 와서 밝히는 냐 재리 뽑는 것은 단총을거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이길게 하느냐. 넓게한 형제와 험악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움 중. 이러한 다툼은 산성은 빗장 같으니라. 사람은 입에서 나온 열미로 하여 배가 부르게 되나니 곧그 입술에 성 안을 것으로 하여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해의 권수에달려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미를 먹으리라. 아내를 얻는 자는 버그럽고 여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가난한 자는 간절한 말로 거하려 부자는 어마어마한 말로 대답하느니라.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느니라.